하루 일과를 끝내고 발걸음도 가벼운 퇴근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전화로 그 포장 주문했었는데요. 아, 예.
쌀쌀한 날씨에 뜨끈한 순댓국 생각나죠? 아, 맛있겠네요.
오늘 저녁으로 먹으려고요. 저 혼자 사니까 이렇게 요리해 먹기도 그렇고 이 근처에는 이제 배달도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 이쪽에 순댓국집에서 자주 포장해서 먹는 편이에요.
자취 이 년 차인 이나눔 씨. 아, 그런데 양념을 너무 넣으시는 건 아닌가요?
처음에 조금씩 넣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계속 먹다 보면 싱거워서 몇 번을 추가하게 돼요. 오늘도 이 주신 거 다 거의 다 넣었거든요. 근데도 약간 좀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아, 새우젓까지 싹 다 넣으셨네요. 나눔 씨는 평소 순댓국 같은 이런 국물 음식을 참 좋아한다고 합니다.
국물이 없으면 좀 밥이 잘 안 넘어가는 것 같기도 해요. 굉장히 좀 뻑뻑하고 그래서 액체가 꼭 있어야 뭔가를 먹어요. 그래서 국물 있는 요리를 먹는 것 같습니다.
선반에도 국물로 된 반조리 식품이 가득하네요. 그런데 요리는 거의 안 하시나 봐요.
아, 이제 요리를 하려고 준비는 다 해놨거든요. 혼자 사니까 차려 먹거나 아니면 음식을 해 먹는 게 조금 가성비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재료도 많이 남고 일 인분만 하기도 힘들어서 그래서 다 사 먹고 있어요.
거의 매일 한 끼는 국물 음식을 사 먹는다는 나눔 씨. 그렇다면 지금 먹고 있는 순댓국은 얼마나 짤까요?
그러면 염도계 저희가 드릴 테니까 한번 재보실래요?
예, 주세요.
염도 일 점 일. 염도계는 함유되어 있는 염분을 백분율로 측정해 주는데요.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염도는 영 점 팔 이하. 그런데 염도 일 점 일이면 고염이라는군요. 소금의 주된 성분인 나트륨은 어떤 물질일까요?
어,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하루에 오백 밀리그램 정도는 우리 몸에 항상 있어야 되는데요. 나트륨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우리 몸의 신경 전달, 그 다음에 근육 수축, 그 다음 우리 몸의 삼투압 조절 등등의 여러 가지 역할들을 많이 하는데, 최소한 오백 밀리그램 이상 우리가 섭취를 안 하게 되면은 아주 심각한 질병에도 빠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영상 편집을 하는 피디로 일하고 있는 이나눔 씨. 장시간 앉아서 하는 일이 많고 시간에 쫓기다 보니 인스턴트 식품으로 끼니를 때울 때가 많다고요.
그 제가 편집을 하다 보면 이 흐름이 끊기지 않았으면 좋을 때가 있거든요. 딱 흐름이 끊기면은 이제 다시 그 흐름을 찾기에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차라리 편하게 배달시켜서 먹고, 평소에 근무할 때도 좋아하는 음식들이 조금 국물 있고 그리고 매콤하고 그리고 맵고 달고 짜고 뭐 요런 종류를 좋아해서.
평소 나눔 씨의 식습관을 셀카로 찍어봤는데요. 대부분 배달 음식에 딱 봐도 짜고 자극적인 음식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스물일곱 살 때까지는 육십 킬로그램 중반에서 칠십 킬로그램를 유지를 했었는데, 이제 이십 대 중후반 스물일곱 살 정도 때부터 이제 지금 나이까지 한 오 년 정도의 나이, 그 기간으로 한 삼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그래서 뭔가 몸에 이상이 있는 것 같다. 체질이 많이 바뀌거나, 특히 올해 들어서는 살이 이제 확 찌니까 사람 만나는 것도 좀 두려워지고, 그리고 나가는 것도 힘들고 귀찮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누군가요? 정말 몰라보게 급격히 살이 찌긴 했네요.
그래서 아, 뭔가 이 내 몸에 변화가 있다. 잘못하면은 좀 큰일 나겠다 싶어갖고 연락을 하게 됐습니다.
세로토닌, 도파민 이런 기분을 조절하는 이런 물질을 자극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트륨을 많이 먹는 아, 이 정도 먹으면 내가 기분이 좋구나 하고 느끼다가 다음에도 똑같은 양을 찾게, 많은 나트륨을 찾게 되고, 점점 이게 vicious cycle로 이렇게 점점 돌아가는 거죠.
나트륨 중독에는 또 어떤 속성이 있을까요? 오랜만에 본가를 찾은 나눔 씨.
엄마 나왔어.
어, 아들, 어서 와.
아, 아이 그럼.
잘 지냈어?
자취하는 아들의 끼니가 어머니는 늘 걱정이죠. 한 끼라도 잘 먹이려고 손길이 분주합니다. 한상 가득 어머니 밥상이 차려졌네요.
부추 아빠가 너무 많이 사와서.
부추? 뭐, 약간 전에보단 짠 거 같은데?
부추, 부추. 짜냐? 그래?
음.
아까 소금을 조금 간간한 것 같아. 소금 좀 넣었더니.
아, 그래?
응.
그럼 맛있어.
약간 이제 생각에 소금을 안 해. 좀 간간하다 생각할 때 소금을 안 넣어야 되는데 습관적으로 소금을 넣게 돼. 그럼 좀 짠가 봐. 아빠도 막 뭐라 해.
그치. <clears throat> 소금 안 넣어도 되는데, 이제 넣으니까.
음. 이상해졌어. 엄마가.
좀 먹으면 맛있지?
나름 씨 본인도 군인이지만 어머니의 입맛도 점점 짜지는 것 같아 걱정이랍니다.
소금. 안 간간한 것 같아. 소금을 좀 넣었더니.
아, 그래?
응.
<laughs> 싱겁게 드시려고 노력을 하셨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갱년기가 좀 오시는 것 같아갖고 점점 또 짜지더라고요.
또 짜지.
그래서 조금 걱정이 있어요.
근데 그 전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싱겁게 먹었거든요. 우리 애 아빠가 이게 간을 한 거냐. 아, 맛있게 먹어야지 사람이 아무리 건강에 좋아도 간을 안 하고 안, 어떻게 먹냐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짜냐 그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짠맛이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느끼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보면 싱거우니까 내 입맛에 싱거우니까 간장을 첨가한다거나 그다음 소금을 첨가한다거나 그래서 짜지는 것 같아요. 네, 점점점.
정말 나이가 들면 점점 더 짜게 먹게 되는 걸까요? 실제로 다른 연령대와 비교를 해봐도 나트륨 섭취 비율이 증가하긴 하네요.
혀에 존재하는 미뢰에는 미각세포가 있어서 맛을 느끼게 해주는데요. 나이가 들게 되면 미뢰의 크기와 숫자가 감소하면서 미각의 역가, 즉 맛을 인식할 수 있는 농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특히 단맛과 짠맛을 감지하는 미뢰의 기능이 감소하게 되는데 사십 대 후반부터 감소하게 되고 육십 대 이후에는 특히 둔해지는 현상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트륨의 배출을 돕는 영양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서로 상호작용을 해요. 상호작용을 하는데 어떤 때는 칼륨이 나트륨의 그 나쁜 혈압을 높이거나 하는 작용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 몸에 나트륨이 많으면은 삼투압이 높아져서 그 물을 빨아들여서 혈관에 그 혈액 내에 양이 늘어나서 혈압을 높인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나트륨을 배출하면 되잖아요. 근데 나트륨을 배출하게끔 도와주는 게 이 칼륨이에요.
이제 칼륨 함량이 높은 음식들은 감자나 고구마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야채 해당되는 것들이라든지 야채 중에서도 뭐 부추라든지 시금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칼륨 함량이 높고요. 과일은 뭐 바나나라든지 뭐 키위라든지 토마토 이런 것들이 칼륨 함량 높은 식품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나눔 씨가 어머니 대신 저녁을 준비하고 있네요.
주말을 맞이해서 이제 어머니께 이제 건강식, 저번에 이제 영양사님께 배운 건강식 한번 해드리려고 제가 왔습니다. 오늘 온 거는 이렇게 양배추를 이렇게 채 썰어 왔고요. 이제 제가 그거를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마라탕을. 근데 마라탕 대신에 마라탕 재료를 이용해서 이제 다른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어제 새벽에 만들어 온 건데요. 요거는 이제 고구마 말려갖고 오븐에 구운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두부를 큐브 형태로 한 거고, 이제
와, 세상에 직접 다 준비했다고요? 매일 배달 음식 드시던 그분이 맞나요?
이 주간의 이제 솔루션을 받으면서 한 끼도 이제 시켜 먹지 않고 다 한번 해 먹어봤어요.
아우, 나눔 씨 요리를 이렇게 잘했어요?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요? 야, 그건 어떻게 참으셨을까? 감춰뒀던 요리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봅니다. 나눔 씨가 한 요리 맛은 어떨까요?
우리는 꼭꼭 씹어 먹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편하더라고. 다 엄마 좋아하는 재료잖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